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까요? 예. 자, 일단은 음, 음, 코드 점 오알지로 예, 먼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단계는 십삼 다시 오 단계입니다. 네. 일단은 반복문을 사용하지 않고 어, 순차적으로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을 그어 볼까요? 예, 지금 앵그리버드가 어, 지금 외길이에요. 그죠? 칸을 일단은 그어 볼게요. 칸을요. 예. 자, 길을 한번, 경로를 한번 체크해 볼까요? 지금 앵그리버드가 갈 수 있는 경로는 예, 좀 더 이해하기 좋도록 예, 선으로 해볼까요? 예, 경로는 이렇게, 자, 이 경로예요. 예, 여기까지 와야겠죠? 예. 결국 뭐냐면 음, 왼쪽으로, 자, 어, 왼쪽으로 한 칸 가, 왼쪽으로 가는 명령어랑 그 다음에 위쪽으로 가는 명령어랑 다시 왼쪽으로 가는 명령어를 적당한, 예, 게, 어, 코딩하는 거예요. 조합해서요. 그죠? 예. 왼쪽, 예, 위쪽, 다시 왼쪽. 자, 그렇다면 이걸 한번 그대로 한번 순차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가는 명령어예요.
자, 왼쪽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하나, 둘, 셋을 가죠. 하나, 둘, 셋. 그쵸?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하나, 둘, 셋을 가죠. 하나, 둘, 예, 셋을 갑니다. 자, 그러면 실행을 해볼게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이렇게 쭉 나열해 보면 일일이 이거 명령어 하나하나를 판독을 해야지, 봐야지만, 어, 코드를 이해할 수 있죠. 예, 너무 나열을 해놓으니까. 그렇다면 공간 절약도 할 수 있고 또 이해도도 높이기 위해서, 음, 반복 횟수, 그러니까 반복되는 패턴과 반복 횟수를 이용해서 반복문을 사용한다면 훨씬 공간도 절약되고 이해력, 이해도도 높아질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패턴을 찾아야 돼요. 패턴이란 반복되는 기본 단위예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왼쪽 하나죠. 예, 왼쪽 하나예요. 그 다음에 위쪽이 세, 연속으로 세 개죠. 자, 그러면 자, 예. 그대로 왼쪽과 오른쪽을 동일하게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에요. 예. 자, 그리고 위쪽이 하나, 둘, 세 개요. 음, 위쪽으로 세 번 해라. 위쪽 가는 거를 한 칸씩 위쪽으로 가는 거를 세 번 해라. 됐나요? 예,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요거예요. 예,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남았죠? 아, 이것도 이렇게 반복문을 이용해서 패턴과 반복문을 이용해서 예, 축약할 수 있어요. 음, 세 번이다. 무엇을 왼쪽으로 한 칸씩 가는 명령어를. 자, 그러면 이쪽. 자, 이쪽. 네. 자, 이쪽 명령어의 결과랑 이 이쪽 명령어랑 지금 이쪽 이 명령어는 어, 서로 동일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느 쪽 명령어, 어, 어느 쪽 방법으로 코딩을 하시겠어요? 이 오른쪽이 훨씬 더 이해하기가 편하죠? 아, 왼쪽으로 한번 가고 위쪽으로 세 번 가고 다시 왼쪽으로 세 번 가는구나 라는 거를 쉽게 어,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공간도 훨씬 절약이 돼요.
자, 그러면 음, 다시 한번 자, 이 방법 이로 명령 한번 실행해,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빼고 예. 자, 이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명령에 두 개의 코딩에 두 가지 코딩 방, 두 가지의 코드가 음, 동일한지 동일한 결과를 보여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예, 완전 동일하죠? 예.